성제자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뉴질랜드에 사는 복음 증거자 유은진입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께 복음이란 무엇인가라는 주제로 성령님께서 증거하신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제가 14살 때 골방에서 성령 세례를 받고 거듭나 주님께서 그분의 진리를 살아계신 말씀으로 인도하신 후에 그분이 계시하신 복음의 비밀을 증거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먼저 말씀을 증거하기 전에 지혜로운 자는 지혜를 말하며 어리석은 자는 무지를 나타내니 저는 모든 것을 말씀으로 여러분들께 증거하여 인간의 사사로운 감정이나 생각을 배제하여 무지한 말로 여러분을 속이지 않을 것을 약속드립니다. 여러분은 지혜로운 자를 만나 지혜를 얻고 하나님의 충만한 말씀의 은혜 가운데 구원의 능력을 경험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자 현대 교회가 점점 구원의 능력을 상실하고 인본주의화 되는 이유는 바로 우리가 진정한 복음, 즉 바울이 우리에게 전하려고 했던 복음의 진정한 의미를 계시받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복음에러의 해기와 회복은 현 한국 기독교의 가장 필요하며 절실한 과제라고 여겨집니다. 일단 말씀. 로마서 1장 16절에서 17절을 보겠습니다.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로다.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영어 성경을 보시겠습니다. For I am not ashamed of the gospel because it is the power of God that brings salvation to everyone who believes. First to the Jew, then to the Gentile. For in the gospel, the righteousness of God is revealed. A righteousness that is by faith from first to last. Just as it is written, the righteous will live by faith. 자, 바울은 이방교회인 로마교회의 복음에 대해서 증거를 하기 시작합니다. 이것은 정말로 가슴 벅찬 일이었는데, 왜냐하면 그 전까지는 유대인, 즉 이스라엘 민족들은 자신만이 하나님으로부터 구원을 받았다는 선민사상과 우월주의로 팽배했던 시기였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바울은 이 예수 그리스도와 성령으로 게시된 복음을 깨달아 이 전세계 수반은 이방인 크리스찬들이 하나님을 믿고 알도록 전한 장본인입니다. 그러나 그의 출신은 처음부터 그랬던 건 아니죠. 그는 율법바 바리새인이었으며 예수를 핍박하는 장본인이었습니다. 그가 담의 세에서 만난 성령으로 그는 하나님의 깊은 비밀을 계시를 받았고 그가 신천에 행해오던 모든 율법을 배설물과 같이 버렸고 그는 율법에 대한 반대 개념으로 바로 복음을 제시한 것입니다. 그래서 처음부터 그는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한다라고 말한 이유는 많은 유대인들과 이스라엘 민족들이 이방인들과 말을 섞는 것조차 죄를 짓는다고 생각하여 부끄러워하던 시기였고 바울은 그렇지만 담대하게 자신은 이방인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는 복음을 유대인으로서 전혀 부끄러워하지 않는다라는 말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율법으로 말하자면 그는 하나님을 믿지 않는 이방인들을 죽이고 그들을 정죄하여야 할 터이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비밀을 알고 그는 하나님의 뜻을 정확하게 인지하게 되었고 복음을 세상에 널리 전파한 자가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처음엔 이스라엘 민족을 먼저 세우셨기에 이 민족의 백성 중에 하나가 하나님 나라를 전파하지 않았다면 우리가 하나님을 알 수도 믿을 수도 없는 것입니다. 바울의 설교로 인해 이 세상 모든 백성과 나라와 방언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그 바울은 이 복음을 어떻게 정의했냐면, "It is the power of God that brings salvation to everyone who believes it." 이것은 하나님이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된다. 복음 자체가 the power of God이라고 정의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들께서 생각하실 때, 자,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신 하나님의 능력이다. 라고 하면, 많은 사람들이 이 복음을, 아, 예수만 믿으면 내가 죽어서 천국 가는구나. 라고 인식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바울이 the power of God이라고 했을 때는 바울은 이더 power of God을 아무렇게나 쓴 것이 아니죠. 여러분 유대인들에게 모세와 엘리야와 엘리사 전그유대인들의 경험한 power of God 하나님의 능력이라는 건 어떤 능력인지 여러분 상상이나 할수 있겠습니까? 다윗이 기름부음을 받고 그가 하나님의 구원을 보았다라고 했을 때그 구원이라는 말. 여러분이 생각하는 천국에 가는 그런 구원 죽어서 내가 천국에 가는 그 구원을 말하는 것일까요? 네 여기서 바울이 말하는 하나님의 능력이라는 것은 여러분이 생각하는 그런 추상적인 능력이 아니죠. 이스라엘 민족에게 보여주신 하나님의 능력이라는 것은 너무나도 구체적이고 너무나도 생생하고 너무나도 실제적인 그런 하늘에서 모세가 기도하니 만나가 떨어지고 매추라기가 떨어지고 반석을 지팡이로 치니 물이 나오고 홍해가 갈라지고 이런 능력을 자 이스라엘 민족은 누구나 다 알고 있었을 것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능력이라는 것은 어떤 능력입니까? 죽은 자를 살리고 자 병든 자를 눈을 뜨게 하고 자 이런 엄청난 기적과 능력을 자, 바울은 복음이 바로 그런 하나님의 능력이라고 얘기를 하고 그것을 구원과 연결시켰습니다. 그런데 여러분이 말하는 구원은 내가 죽어서 가는, 천국에 가는 구원만을 떠올리시는데, 다윗이 얘기했을 때의 그 구원. 그 구원이라는 것은 우리 일상생활에서 실제적으로 우리가 받게 되는 구원을 말하는 것이지, 여러분이 생각하는 그런 내가 죽어서 천국에나 갈수 있는 그런 하나님의 내가 죽었을 때 베푸시는 그런 구원의 능력을 말하는 것이 아닌 것입니다. 자, for in the gospel 왜냐하면은 자 파워 오브 가시 자 구원의 능력을 주는 하나님의 능력이 바로 복음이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in the gospel 복음 안에는 the righteousness of God is revealed the righteousness of God 하나님의 의가 revealed 계시가 된다 여러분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이렇게 한국말로는 변, 어, 나타나서 이렇게 말을 하는데 그냥 겉으로 나타나지 않습니다. 복음은 하나님의 의가 겉으로 나타나지 않아요. 복음은 하나님의 의가 revealed 된다 했습니다. 자, 우리가 생각하는 복음과 바울이 생각하는 복음. 이 바울이 말하는 그 복음에는 이 복음은 율법과 반대되는 개념으로 율법으로 인한 자신의 의, 자신의 사랑, 자신의 믿음, 자신의 어떤 행위가 중요한 게 아니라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게시가 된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게시가 된다라는 것은 표면적으로 나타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복음으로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게 되면 우리는 그 안에서 하나님의 의를 게시받는다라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의라는 건 어떤 의의냐, 의냐면 there is by faith from first to last 처음부터 끝까지 믿음으로 인한 의다라고 얘기하는 를 거예요. 그 말은 무슨 뜻이냐면 율법으로 우리가 개명을 지켜서 어, 나타난 의가 아니고 믿음으로 처음부터 시작해서 믿음으로 나중까지 의, 나중까지 믿음으로만 될수 있는 그런 의가 나타난다. 그러, 그것은 그 as it is written 구약에 증거한 바와 마찬가지로 the righteous will live by faith 의는 믿음으로 살리라함과 같은 말이다. 라고 바울은 이 복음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현대교회는 이 바울이 전한 복음을 어떻게 이해하고 있습니까? 여러분이 생각하는 내가 믿어서 죽으면 천국 가겠지라고 하는 그런 추상적인 파워가 아니며, 또 내가 예수를 잘 믿고 정말 그 계명을 잘 지키고 하나님 말씀대로 행하면 내가 하나님의 의를 이루는구나 라고 하는 그런 율법적인 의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예수를 믿기만 하면 천국 가는 구원의 티켓을 받는구나 라고 지식적으로 알고 믿는 그런 믿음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현대 교회의 문제점은 무엇이냐? 자첫 번째로 복음을 이 하나님께서 계시하신 이 복음을 지식적으로 이해한다라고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지식적으로, 즉 현대 교회인들이 어, 이해하는 복음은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만 하면 내가 죽어서 천국 가는구나라는 이런 지식적인 어, 복음을 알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것의 가장 큰 문제는 뭐냐면 구원의 능력이 나타나지를 않습니다. 구원의 능력이 나타나지 아니하면 그 교회들은 구원의 능력을 상실해 버리죠. 구원의 능력을 상실했기 때문에 자, 그런 교회들이 지금 속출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막연하게 내가 예수를 영접하고 내가 교회에 잘 다니고 선한 행위를 하고 하나님의 말씀과 계명을 잘 지키면 내가 죽어서 천국 가는구나 라는 이런 초등적인 학문에서 벗어나지를 못하고 있습니다. 근데 바울은 계속해서 이 초등 학문에서 벗어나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들이 구원의 능력을 상실한 결과 그들에게는 하나님의 의가 계시가 되지 않아요. 하나님의 의라는 것은 자, 제가 말씀드렸죠. 자신의 의다. 하나님의 의가 아니면 뭐가 나타나냐? 자신의 의가 나타난다. 내가 얼만큼 착하게 사느냐? 내가 얼만큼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그 말씀대로 행하느냐? 즉, 율법적인 의가 나타나는 것입니다. 율법적인 의. 그것은 자신의 정성, 자신의 기도, 자신의 사랑, 자신의 믿음으로 율법적인 초등학문으로 자, 현대교회가 회개, 회개하게 되었습니다. 여기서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의가 뭔지 정확한 개념을 잡지 못하시는 것 같아서 제가 하나님의 의에 대한 보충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의라고 생각하면, 자, 하나님의 의라고 생각하면 우리가 어떤 율법의 의, 즉, 하나님의 개명을 지킴으로써 내가 가지는 의라고 착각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리고 율법의 의라고 하면 옛날 그 이스라엘 민족이 지키려고 했던 그런 제사의식이나 그런 걸 지킴으로써 가지는 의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자, 그것은 아닙니다. 하나님의 의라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달리시고 그가 모든 율법의 요구를 이루신 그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의를 얘기를 하는 것이고 그리고 율법의 의라고 했을 때는 그것이 제사의식을 따르는 것뿐만이 아니라 자신의 계명을 지킴으로써 우리가 가지는 의의를 얘기하는 게 전체적으로 율법의 의를 말하는 것입니다. 율법 바울이 율법을 자 마치 그것을 배설물로 여겼다고 하는 것은 그가 율법의 제사 의식을 탈피했다는 그 좁은 의미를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바울은 내가 하나님의 계명을 지킴으로써 그 계명으로써 의롭다 함을 받는 그 일을 전체적으로 다 율법을 지킴으로써 받는 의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제가 하나님의 의, 의라는 이 개념을 제가 잘 몰랐을 때 예수님께서 너희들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고 얘기를 했을 때 우리들은 망연히 아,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착한 행위와 착한, 어, 열매를 가지시기를 원하는구나라고 생각을 했지만, 제가 기도를 열심히 해보, 해봐서 하나님께서 성령으로 주신 그계시는 하나님의 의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이루시는 그 의고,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의를 말하는 거지, 우리의 행위, 우리의 착한 행위가 아닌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정확하게 우리가 개념 정리를 하지 않으면 자 복음으로 하나님의 의가 계시가 됐다라는 것이 말을 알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예수만 믿으면 천국 간다는 그 예수를 믿는 그 의를 얘기를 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장을 통해서 이루신 그 의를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의라는 것은 우리가 어떤 행동을 착하게 해서 얻어지는 의가 아니에요. 그 의라는 것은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내려주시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율법의 모든 요구를 들으시고, 모든 요구를 이루시고, 우리 대신에 이루신 그 의가 우리에게 내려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건 전적인 은혜지, 조금이라도 내가 어떤 내 마음에 정말 어떤 정성이라든지 기도라든지 사랑이라 내 혼, 혼에서 착한 행실에서 나오는 의의가 아닌, 거, 아닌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의의는 영적인 의의고 이 하나님의 의의는 그 안에 그 자체가 그 안에 능력이 들어가 있지 않으면 의의가 이루어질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조금 있다가 구원의 능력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정확하게 설명을 해 드릴 것인데 그때 되면 여러분이 조금 더 이해가 쉽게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가끔가다 성령의 능력이 나타난 교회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교회마저도, 자, 성령이 나타난 교회에서도 성령의 음성에 따라 복음에 바로 서는 것이 아닙니다. 큰 문제는 뭐냐면 두 가지 문제가 있습니다. 복음으로 난 사람조차도 교회에 가서 율법적인 설교를 계속 듣게 됩니다. 목사님들이 강단에서 하시는 말씀 90%가 율법적인 설교죠. 그 율법적인 설교를 계속해서 듣다 보면은 어느 순간 자기가 그 다시 초등학문으로 회귀하게 되고 율법의 의로 자신을, 어, 하나님의 의가 아니라 믿음이 아니라 율법적인 의로 그 교회 시스템으로 교회 스트럭처로 자신을 맞춰가는 그런 사람이 있는가 하면 또는 성령의 능력이 나타나면 오히려 복음에 올바르 서는 게 아니라 말씀으로 성령의 음성에 따라서 말씀의 복음으로 올바르 서는 게 아니라 능력을 쫓아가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자 능력을 따라가서 천사의 음성을 자꾸만 들어요. 계시라든지 뭐 예언이라든지 이런 사소한 이런 그 하나님의 그 성경 말씀을 우리가 정확하게 어 계시로 지혜의 말씀을 그 듣고 복음으로 올바를 서는 게 아니라 천사의 음성을 듣고 나면 다시 율법으로 회개하게 되어 있습니다. 제가 그런 거를 굉장히 주의하는 차원에서 제가 만민중앙교회에 의 케이스를 들어서 여러분께 천사 숭배로 들어가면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에 대해서 제가 경고한 바가 있습니다. 바울은 갈라디아서 골롯에서 로마서 고린도 전후서 등을 통하여 이런 모든 것들이 복음에 올바로 서지 못한 이단임을 나타내었습니다. 즉 갈라디아에서는 성경으로 시작하였으나 육체로 끝나는 즉 성령으로 시작하였으나 율법으로 복귀하는 그런 어, 사람들. 근데 그들이 율법이라고 생각하는 거. 성령으로 거듭났는데, 우리가 또할례를또 받자. 자, 우리가 성령으로 거듭나는데, 우리가 시, 그 11조를 또 하자. 주유성소를 또 하자. 여러 가지 율법이라는 것은 여러 가지 형태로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골로세서를 통해서 천사의 승, 천사 승매로 가는 자들. 우리가 성령의 능력이 나타나니까 천사의 음성을 듣고 따라가자. 천사는 결국에는 예수 그리스도를 잊어버리고 천사를 듣자. 천사가 영, 영으로만 쫓아가자. 고린도 전우서를 통하여서 자 보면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었으나 그 구원이 능력이 나타나지 않고 자 죄사함의 능력이 나타나지 않은 고린도 전우서 이런 것을 통하여서 이런 모든 것들이 복음에 올바라 서지 못한 이단임을 나타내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정말 중요하게 볼 것은 뭐냐면 이 복음으로 나타나는 하나님의 구원의 능력이라는 것이 과연 무엇인지에 대해서 우리가 첫 번째로 알아야 되겠습니다. 자, 우리가 복음을 믿게 되면 하나님의 구원의 능력이 나타난다고 했는데 그러면 우리가 알고 있는 내가 죽어서 천국 가는 그런 구원의 능력이 아니면 하나님이 복음이 말씀하시는 구원의 능력이라는 과연 무엇인가에 대해서 한번 여러분들께 증거하고자 합니다. 이 구원이라는 말은 죄가 들어오지 않으면 구원이라는 말이 있을 수가 없습니다. 즉, 인간의 모든 문제는 바로 죄에서 출발하는 것입니다. 그 죄라는 것은 원죄와 자범죄, 뭐 여러 가지 죄가 있죠. 그런데 이 구원이라는 것은 구원의 능력이라는 것은 내가 죽어서 천국 가는 것을 뛰어넘는 죄에서 우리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말하는 것이고 이것은 내가 죽는 죽어서 갈 뿐만 아니라 내가 살아서 현재 진행형으로 우리가 어떤 어, 죄가 우리에게 와서 우리를 시험하지 않은 권세, 죄가 우리를 피해가는 능력을 베풀어 주는 것까지 이것은 구원의 능력이라고 하나님께서 말하시는 것입니다. 즉 원수가 우리를 건드리지도 못하고, 우리를 원수의 손에서 건지는 구원의 능력이고, 이것은 절대적인 사랑입니다. 절대적인 사랑이죠. 자, 제가 여기서 구원의 능력에 대해서 엄청난 말을 했는데, 여러분, 그걸 노티스 하셨습니까? 죄가 우리를 시험하지 않을 권세를 가집니다. 또한, 죄가 우리를 피해가는 능력까지 하나님께서 주십니다. 즉, 원수가 나를 한 길로 치러 갈지라도, 일곱 길로 피해나, 죄가 우리를 피해가는 거예요. 어떤 사람이라도 얘 한번 시험해 볼까? 라고 해서 그 시험에 빠지게 되면은 많은 사람들이 아마 넘어질 것입니다. 그런데 죄가 우리를 시험을 하지 못하게 하나님께서 막아주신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구원의 능력을 받은 사람이라는 것은 이 하나님의 구원의 능력이라는 것은 성령으로 이루어지는 죄를 짓지 못하는 능력을 말하는 것입니다. 자, 제가 죄에 대해서만 얘기했다고 여러분들께서 이 구원의 능력을 과소평가해서는 안 됩니다. 왜죄에 죄에 대해서 계속 얘기를 하냐? 왜냐하면 여러분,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육신의 질병, 가난, 환란, 문제 이 모든 것이 죄에서 왔기 때문이죠. 여러분이 눈에 보이는 질병을 고치고자 여러분이 그 질병을 놓고 기도한다면 이 성령님께서는 이 성령님의 영의 기도로 그 질병에 대한 기도를 다른 그 기도를 바꿀 것입니다. 여러분이 가난하기 때문에 가난의 문제를 해결하고자 기도를 한다면 그 기도는 그냥 허공에서 그냥 날리는 기도가 될 것이고, 여러분이 환란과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기도한다면 이 성령님께서는 우리 안에 영으로 다른 하나님의 그 뜻대로 행하는 기도를 바꿀 것입니다. 그러기 때문에 여러분이 눈으로 보이는 그런 질병, 가난, 환란을 위해서 기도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뭐라고 하셨습니까? 자, 하나님의 의의를 구하라. 하나님의 나라와 그 의의를 구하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이것이 똑같이 바울이 우리가 복음 안에서 구원의 능력을 자, 체험하게 되면 거기는 하나님의 의의가 리빌된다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여러분이 지금 정, 정작 구해야 될 것은 바로 하나님의 의의가 무엇인지를 아는 것입니다. 그 구원의 능력이라는 것은 성령 세례로 시작을 하는 것입니다. 이 하나님의 복음이라는 것은 바로 영입니다. 그래서 성령이 오셔서, 자, 하나님의 의를 구하면 하나님께서는 그 의를 어떻게 주시냐면 성령 세례로 주시는 것입니다. 이 성령이 오셔서 우리의 죄를 사하시기 때문에 우리는 새로운 피조물이 되어 제가 씻어지면은 그것으로 인해서 모든 질병과 가난과 한란과 여러분이 원하는 모든 문제를 이 성령님께서 해결하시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너희들은 기도를 어떻게 하라고 하셨습니까? 기도를 어떻게 하라고요? 성령을 받기를 기도하라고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제자들에게도 말씀하셨고 우리들에게도 하나님의 너희들은 무엇을 먹을까 마실까 근심하지 말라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사랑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아니하겠느냐. 그러니까 여러분이 근심하는 모든 것들이 바로 성령 안에서 모든 문제가 해결된다는 것입니다. 그러기 때문에 이 구원의 능력, 우리가 구원의 능력을 정확히 알아야지. 우리가 정말 복음에, 어, 복음에 정말 서, 바로 서 있는가 아닌가를 알 수가 있겠습니다. 자 구원의 능력을 우리가 이렇게 일을 해, 해야 되겠습니다. 자 10편에 나타난 하나님의 구원에 대해서 우리가 보겠습니다. 10편 27장 1절 여호와는 나의 빛이요 나의 구원이시니 내가 누구를 두려워하리요 여호와는 내 생명의 능력이시니 내가 누구를 무서워하리요 악인들이 내 살을 먹으려고 내기로 왔으나 나의 대적들 나의 원수들인 그들은 실족하여 넘어졌도다. 이공고한 자가 부르짖음에 예수께서 예, 여호와께서 들으시고 그의 모든 환난에서 구원하셨도다. 나의 하나님이여, 나의 원수에게서 나를 건지시고 일어나 치려는 자에게서 나를 높이 드셔서 악을 행하는 자에게서 나를 건지시고 피 흘리기를 즐기는 자에게서 나를 구원하소서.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구원이라는 것과 이 다윗이 계속해서 구원이라고 얘기하는 이 구원. 이게 다른지 한번 말씀을 보겠습니다. 자, 저는 이그 시편을 처음에 읽을 때마다 처음 그 제가 초기 신앙이었을 때 읽을 때마다 아니 하나님께서 원수를 사랑하라고 하셨는데 왜 다윗은 이렇게 원수에 대해서 사랑하지를 못하고 이 원수를 계속해서 <laughs> 미워하고 하나님한테 이렇게 복수하는 그런 말을 썼을까라고 이렇게 제가 오해한 적이 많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성령을 받고 그 원수가 무엇인지를 우리가 하나님께서 게시를 해주시면 그 원수라는 것은 사람을 통해서 오지만 그 원수의 그 뒤에는 바로 마귀 사탄이, 어, 저를 향해서 오는 것입니다. 여러분 잘 들으십시오. 그 마귀 사탄을 하나님께서는 그 원수라고 이 영적인 눈을 열어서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원수라는 것이 그냥 오는 것이 아니고 이 원수는 인간의 약점과 인간의 죄를 어, 통해서 어, 합법적으로 이 원수들이 우리들에게 오게 됩니다. 그러기 때문에 자 구원이라는 것은 내가 죄의 어 죄를 내가 하나님, 구원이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나의 죄를 사하시고, 자, 이 죄에 대해서, 죄가 나를 시험을 하지 않고, 죄가 나를 피해가는 이런 그 구원을 우리에게 베푸시기 때문에, 이 원수들이 사람을 통해서 오지만, 사람이 괜히 나를 미워하고, 사람이 괜히 나를 원망하고, 사람이 괜히 나를 속이는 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것은 바로 그 뒤에서 조종하는 원수들이 마귀들이 합법적으로 나의 죄 때문에 어 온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말하는 구원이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그 원수들을 그 마귀들을 하나님의 보혈로 나를 구원하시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이 나의 능력 그 하나님께서 나에게 구원의 능력을 베풀기 때문에 이 믿는 자는 자, 구원의 능력을 그 구원의 능력을 베풀 받은 구원의 능력의 은혜를 베풀 받은 자는 이 모든 그의 모든 환란에서 구원을 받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그 복음을 정말 우리가 계시를 받으면 이것은 율법과는 반대되는 개념으로 이 복음이라는 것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께서 저에게 여러 번 구원의 능력에 대해서 말씀하셨기 때문에 내가 구원의 능력을 처음에는 하나님으로부터 정말 엄청난 능력을 받아서 내가 하나님을 믿게 되었는데 점점 교회 가면 갈수록 내가 왜 하나님의 구원의 능력이 나타나지 않는가. 내 신앙에 이렇게 정체가 온 것은 무엇인가. 그것의 원인이 바로 우리가 이 복음을 정확하게 알지 못하고 신앙생활을 하기 때문이라고 저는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다음 시간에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구원의 능력과 구원의 영속성과 이 복음에 대해서 더 정확하게 우리가 공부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 영상 시청해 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리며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